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여러분, 간밤에 잠은 잘 주무셨나요? 아마 이제 오늘은 이제 잠을 잘 주무신 분들도 계시고, 또는 잠을 잘 못 이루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이제 어제가 이제 대통령 선거가 있었고, 이제 오늘까지 이렇게 좀 이제 개표가 좀 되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나라 이제 대한민국을 이제 대통령 선거에서 이제 출시가 되면 5년 동안 이제 우리나라를 좀 책임지고 짊어 나가야 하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기로에 서 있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가 이제 좀 이제 투표를 하신 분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좀 이제 상황을 좀 지켜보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본인 스스로가 이제 원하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중에서 이제 투표를 직접 하셨는데 안 되셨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나 선전패자분들, 저는 일단은 이게 참 예민한 부분이라서 조금 조심스럽습니다. 저는 삼성전자 유튜버로서 정치 색깔을 띄우지 않는다라는 부분 조금 이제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어쨌거나 앞으로 이제 우리는 이제 장기 투자를 함에 따라 우리나라 경제 발전을 위해서 부단히 힘써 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 네, 우리는 이제 주식 투자에 초점을 맞춰야겠죠. 그래서 삼성전자에 전폭 지원을 해줌으로써 우리 주린이 분들, 그러니까 이제 삼성전자에 투자를 했다가 이제 얼마 안 돼서 이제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장으로 이어짐에 따라 조금만 스트레스 받고 힘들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만 빠르게, 네, 10만 전자로 좀 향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삼성전자 좀 전폭 지원을 좀 <laughs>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근데 이제 사실 주가가 좀 하락장으로 이어지더라도 꾸준히 주식수를 모아가면 저는 사실 이제 장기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는 큰 의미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기술은 이제 지속적으로 시간이 가면 갈수록 계속해서 발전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발전하는 거, 그러니까 이제 R&D 부분에다가도 이제 지속적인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성장 가치가 상당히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성장 속도에 발맞춰서 주가도 우상향해 왔고 역사적으로 차트를 봐도 그렇게 흘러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제 외부적인 요인, 그러니까 지정학적 이제 리스크로 인해서 주가가 좀 빠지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현재 러시아와 그리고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 사태로 인해서 지금 주가가 좀 빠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주가가 하락장으로 이어지더라도 절대 크게 문제가 될 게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선주패자분들, 지금 이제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장으로 이어져도 너무 크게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근데 이 부분은 제가 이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하도 이제 말을 많이 드려가지고 아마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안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혹시 어떠신가요?
혹시 이제 주가가 하락으로 이어지면 걱정되고 스트레스 받고 막 입맛도 없고 그러신 분 혹시 계신가요? 주가는 다시 올라가게 되어 있으며, 지금 이제 마이너스 나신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아무래도 주식 투자를 늦게 시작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근데 내가 돈을 실제로 매도 버튼을 누르지 않았다면 큰 의미가 없죠. 네, 그래서 이제 변동성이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 매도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그때 큰 이슈가 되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은 사실 장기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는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 상당한 큰 부분을 차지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전체적인 업황 자체도 반도체 시장은 상당히 흐름세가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4차 산업시대는 이제 반도체가 주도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차근차근 천천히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화면에 보시다시피 반도체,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의 반도체 시장은 이제 우리나라 경제 발전을 위해서 미래를 이끌어 나갈 정말 좋은 산업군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제 반도체 시장에 봄바람이 오고 있고 그에 따라서 첨단 산업의 급성장을 하며 수요가 폭증할 것이라는 전망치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도 아시다시피 올해 이제 혹독한 겨울이 예상됐던 반도체 시장에서 현재 봄바람이 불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특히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죠. 이에 따른 이제 전자기기에 대한 수요가 좀 늘어난 데다가 메타버스, 인공지능이라고 하면 AI가 되겠죠. 그와 더불어 지금 이제 자율주행차나 빅데이터 이런 이제 첨단 산업에 대한 빠르게 이제 성장을 하면서 반도체 수요가 폭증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반도체 산업협회에서도 이에 따르면 올해 1월달 선주표점들 1월달 기점으로 봤을 때 전 세계 반도체 매출은 507억 달러 정도가 됩니다. 네, 507억 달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대략 한 62조 정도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는 지난해 1월달 400억 달러, 네, 그러니까 49조 4,200억 원보다는 26.8% 늘어난 수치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지난해 12월 달에 이어서 역대 두 번째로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이 같은 실적은 올해 이제 장밋빛 전망의 근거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지난해 전 세계 연간 반도체 매출은 대략적으로 5,500 지금 559억 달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는 대략적으로 한 686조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는 전년 대비 26.2% 증가를 했기 때문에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는 데 있어서 현재까지는 이 추세가 계속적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주표점들 현재 이제 현재와 미래 필수, 그러니까 기술의 반도체가 더 많이 좀 필요해지는 만큼 반도체 생산에 대한 수요는 앞으로 몇 년 동안은 크게 증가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실적에 대한 기대는 과감한 설비 투자로 이어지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올해 전 세계, 그러니까 전 세계 주요 시장 참여자의 반도체 규모 또한 229조를 돌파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사실 이제 올해 글로벌 반도체 산업에 대한 설비 투자액이 지난해보다는 대략적으로 23.7% 증가를 했기 때문에 1904억 달러, 네, 그러니까 235조로 좀 기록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렇게 되면 2019년, 그러니까 반도체 투자에 대한 규모는 전년 대비 3% 좀 감소를 했지만 2020년부터 최근까지는 줄곧 두 자릿수, 네, 무려 두 자릿수까지 좀 증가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세계 파운드리, 그러면 반도체 위탁 생산 이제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는 바로 TSMC가 거론이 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그와 더불어 두 번째로는 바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도 지금 부단한 내부적으로는 수많은 사업들을 진행 중에 있으며 2030년도까지, 네, 이 부분은 제가 이제 방송을 토대로 상당히 많이 말씀을 드렸었죠. 2030년도까지 무려 170조라는 정말 막대한 금액을 투자를 함으로써 이에 따른 시스템 반도체 1위의 달성을 목표로 좀 삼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미국의 텍사스의 20조 원 규모의 파운드리 2공장을 지을 것으로 지금 이제 확정이 났기 때문에 부단한 준비를 하고 있고요. 향후 이제 3년, 네, 그리고 5년 이러한 식으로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내부 플랜에 맞춰서 삼성전자는 현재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미래 성장 가치를 보고 투자를 하기 때문에 단락의 주가, 그러니까 단락의 증시의 흐름세를 보고 너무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을 이러한 대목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주가가 하락을 할 때 오히려 줍줍의 기회이지만 삼성전자에 몰빵을 하기보다는 저는 분산 투자, 분할 투자를 함으로써 특히나 ETF 종목 같은 정말 좋은 종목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이 사실 삼성전자에 몰빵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저는 몰빵을 하기보다는 ETF, 네, 계속해서 말씀드려요. 근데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본인이 스스로 좀 이제 관심이 있어야 투자를 하잖아요. 그래서 ETF 종목에 정말 여러 가지 이제 좀 분산이 되어 있다 보니 주가가 한 종목만 빠지더라도 다른 종목들이 상승장으로 이어지면 주가는 크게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상승을 할 때도 있죠. 그리고 평균 뭐 10%에서 15% 정도 수익률을 거둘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정말 큰 돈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성장 가치를 믿고 분산 투자, 분할 투자를 함으로써 복리 효과를 누리며 장기 투자를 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다 같이 저는 이제 손을 잡고 나가는 거고, 이것도 사실 인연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이제 코로나 19 사태도 좀 끝나면은 제가 이렇게 좀 추진을 해서 이제 몇 안 되는 이제 사람 이제 단란하게 좀 만들어 가지고 좀 이제 정모 같은 것도 좀 이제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흔들리시는 분들, 그러니까 주린이 분들을 위해서 조금 이렇게 좀 모여가지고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노후 준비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이제 컨설팅 같은 느낌, 그러니까 뭐 돈을 받는다 뭐 그런 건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약간 정모 느낌으로 이러한 이제 모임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한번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선주표 여러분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제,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